해외에서 한국이 다시 독재 시절로 회귀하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을 많이 하나 봐요. 저한테도 그런 질문을 많이 주던데 저는 그때 우리나라는 시민들의 힘으로 민주화를 이룩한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는 국가다. 이번에도 시민들의 힘으로 반드시 민주주의를 회복할 것이고 그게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테니까 지켜봐 달라라고 답변을 했거든요. 시민들의 힘으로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정치권에 몸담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좀 송구스럽지만 사실 정치하면 뭐 혐오나 무관심, 뭐 무책임 이런 이야기가 많이 따라붙는데 그럴수록 더 외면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시민들이 정치를